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그 신문 기사를 봤는데 그 시카고대에서 뭐 연구 결과가 뭐 상당히 그 대서특필 됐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이제 불임에 관한 논문이었는데, 연구 결과였는데, 어, 마른 사람들은 정상인에 비해서 어, 임신 능력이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를 한 걸 봤습니다. 그 사실 어떻게 보면 저는 너무나도 당연한 것을 연구를 해서 발표를 했다는 것에 조금 놀랍기도 했는데요. 우리가 이제 한의학에서 불임하면 뭐 동의보감뿐만 아니라 모든 서적에서 처음 나오는 얘기가 너무 말라서 비만인 경우, 아니면 너무 뚱뚱해서 어, 비만인 경우, 이 두 가지는 대표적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말랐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기와 혈, 그러니까 내 몸의 어떤 생리적인 활성의 재료가 되는 그런 기와 혈이 부족한 상태겠죠. 기와 혈이 부족한데 당연히 어, 자궁이나 난소가 건강할 리가 없겠죠. 그런 경우는 우리가 자궁도 메말라 있다, 보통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고목나무에서 싹이 틀, 틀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 불임이 너무나 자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 좀 비만해서 그렇다. 비만하면은 열 전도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복부가 항상 냉한 상태가 되죠. 또한 우리가 지방에서 여성 호르몬 분비가 많아집니다. 여성 호르몬 분비가 많아지면 호르몬 분비에 착란이 생기기 때문에 배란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만한 경우에 어, 무배란, 어, 그 다음에 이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라고 해서 난포가 자라다가 맙니다. 우리가 자연계에서 이런 현상을 관찰할 수 있죠. 그래서 비료를 너무 많이 주어서 이 나무가 웃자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식물이 다 그렇습니다만은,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겉으로 봤을 때 비, 뭐 이것이 영양이 많이 풍부하고 잘, 어, 발달해 있어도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어, 산에 가면은 소나무가 있는데, 소나무가 굉장히, 어, 말라 있는데, 어, 유난히, 어, 솔방울이 많이 달려 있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너무나 비옥한 그런 토양, 또 비옥한 그런 조건에서는 아이가, 어, 잘 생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헝그리 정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옛날에도 우리가 못, 못 사는 사람들이 자식을 더 많이 낳죠. 그것은 왜 그러냐? 어, 많이 낳다 보면 그 중에서 괜찮게 풀리는 아이가 있다라고 그런 생각을 또 하기도 했다고도 합니다. 어, 근데 이제, 어, 부유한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그냥, 어, 자식에 대한 욕심이 또 적은 경우도 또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요. 그래서 하여간 우리가 너무나 말랐다, 너무나 비만하다, 이것은 반드시 불임의 원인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명심을 하시고, 혹시 불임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분들은 그러한 부분부터 먼저 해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